안녕하세요. 어쩌다 이모티콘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OGQ 마켓에 제출할 이모티콘 스케치 작업을 보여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네이버 이모티콘은 블로그랑 카페에 많이 사용이 돼서 일상 이모티콘보다는 블로그용 이모티콘이 잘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용 블로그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사전 조사를 해야겠죠? 블로그에 자주 사용되는 단어, 문장, 언어들을 샤샤샥 볼게요. 여행에서는 역시 여행의 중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이 많네요. 그리고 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 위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정보를 알려주는 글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모티콘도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네요. 이런 것도 귀엽다. <laughs> 이렇게 조사를 하다 보면 여러 측면에서 공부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조사를 했으니 스케치 작업을 하러 가볼게요. 저는 스케치 작업을 할 때 브러쉬는 6B 연필 기본으로 사용을 합니다. 브러쉬 크기는 25 정도로 맞춰 사용 중이에요. 그리고 24개의 레이어에 각각 여행 관련 글들을 적어놨습니다. 아까 네이버 OGQ 마켓에서 공부한 내용들을 몇 가지 추스려서 적어놨죠. 이렇게 준비해놓고 작업을 하면 작업 시간도 단축되고 괜찮더라고요. 그럼 필수 코스에 대한 스케치 작업을 쭉 보여드릴게요. 코스라고 생각해서 길을 그렸다가 지우고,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를 생각했다가 아닌 것 같아서 지우고, 그래서 코스 계획을 짜놓은 계획표를 보여주는 프레젠테이션 같은 느낌을 살렸습니다. 저의 상징물 양님도 그려주면 끝! 저처럼 꼭 캐릭터를 안 넣고 필수 코스, 저 그림만 그려도 잘 이렇게 표현하면 충분한 블로그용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대충 스케치가 완성이 되면 레이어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필수 코스라는 단어가 그림에 있으니 위에 글자는 삭제해 줄게요. 그리고 스케치도 병합을 해줘서 하나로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름 변경으로 헷갈리지 않게 레이어 3으로 변경해 줍니다. 위치 조정까지 대충 이렇게 해주면 스케치 완성! 힐링 여행이라고 하면 뭔가 편안한 느낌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뭔가 럭셔리한? 그래서 떠오른 게 고급진 욕조에 거품 목욕하면서 위스키 한잔하는 나만의 소망. <laughs> 양님이가 작아 보여서 크기는 좀 더 키워줬어요. 거품도 풍성하게 해보이게 흘러내릴 만큼 그려주고 눈 모양은 편안한 모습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리다 보니 여행은 즐거워야 하니까 눈웃음으로. 스케치 완성 후 아까와 마찬가지로 아래 레이어와 병합하여 깔끔하게 레이어 정리해주면 됩니다. 처음에 주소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다시 네이버 OGQ 마켓에 가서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 한 것을 보고 참고하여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래서 저 위치 핀 모양이랑 지도를 그리고 지도를 보고 위치를 고민하는 양님이를 그렸습니다. 둔칩 둔칩 두둔칩 둔칩. 뭔가 둔칩 두둠칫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나만의 생각? 아무튼 거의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케치 24종을 만들고 본 작업을 마친 후 업로드를 할 건데요. 처음 아이디어 구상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을 참고 삼아서 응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